오늘은 척산에 족욕공원이라고 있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저렇게 왔네, 오셨네. 발 건강을 지킵시다. 우리의 건강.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이제 봄 되면 그 봄 가을에는 참 이쁘겠어요. 여기 족욕공원이라고 있고, 어, 여기 족욕공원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어디로, 어디로 들어가야 되겠지? 족욕공원 대나무 숲도 있고, 어, 저쪽으로 가야 되나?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설악놀이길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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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척산 족욕공원 체험장 입구. 네, 여기 외국분들이 많이 오신 것 같습니다. 외국분들이 외국분들이 오셨네요. 외국분들이. 척산 온천마을 체험장, 족욕 체험장 가는 방향 이제 들어가서 여기, 여기 척산 족욕공원 개장. 올해 삼월, 이달 삼월 일일부터 어, 개장을 해서 십일월 삼십일까지 아홉 시에서 여섯 시까지 예, 가족 단위로 놀러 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들도 그렇고 건강을 위해서, 그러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체험장 어디로 들어가지? 어, 오감이 즐거운, 오감이 즐거운 꼬꼬마을. 오감이 즐거운 척산 온천 꼬꼬마을 있습니다. 커피도, 커피도 드실 수 있고요. 여유롭게. 저는 좀 이따가 어, 색, 아, 유자차, 유자차를 한 잔 먹어보겠습니다. 음, 지금 현재 외국분들이 많이 오셨어요. 외국분들이 많이 왔고, 저는 이제 한번 한 바퀴 돌고 이제 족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척산 생활체육관도 있습니다. 바로 옆에. 조금 떨어, 이쪽 못 건너가요. 저쪽으로 빙 돌아서 가야 될 것 같고, 여기 큰 도로가 있고, 어, 이렇게 돼서 이렇게. 아까 그 외국분들이 가셨어. 외국분들이 가셨어. 어, 그래요. 이거는 저기 척산 온천장. 온천장. 어, 온천장은 가봤어, 옛날에. <laughs> 한번 다시 가봐야 되겠다. 유래, 유래. 척산 온천장 유래. 사계. 아, 유래, 유래, 유래. 유래 성분. 여기 척산 온천장이 어, 좋다는 건 옛날부터 많이 들었어요. 듣고 오기도 하고. 남자 사우나가 삼백 명 동시 수용, 여자는 사백 명 할 수 있답니다. 식당도 있고, 어, 산책로도 있어요. 참 좋아요. 산책로도. 어, 괜찮네요. 달래, 달, 달래도 판매하시는가 봐. 이게 취나물인가? 여기 수건하고 방석 대여 천 원. 천 원. 여기는 물품 보관소도 있고요. 수건하고 방석 대여를 여기도 할 수 있고, 어, 좋아요. 먼저 발을 씻고 족욕을 즐기세요. 족욕을 시작했습니다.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아까는 되게 많았거든요. 나 들어오기 전에. 좋네요. 뜨뜻하니. 뜨뜻하니 좋네. 여기는 목욕탕이 아니고 족욕탕이에요. 척산 족욕. 아, 아파. 너무너무 아파요. 너무너무 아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맨발로 발지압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어, 아, 아. 지금 저기까지 갔다가 다시 돌아서 가는데, 아, 발바닥 너무 아파요. 아, 아파.
어, 절대 이건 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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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족욕을 시작을 해서 나와서 이제 끝났습니다. 저기 또 가족분들이 오셔가지고 노천에서, 노천에서 답답한 실내보다는 노천에서 족욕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어, 입장료는 없고요. 대여료, 수건하고 방석 대여료 천 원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척산 온천공원 커피숍도 있고요. 어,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가능. 이렇게 이렇게 좋네요. 다음에 또 와야 되겠습니다.